왜 내 다리가 이렇게 무겁지? 나이 때문인가 뭔가?
어르신, 켜 평소에 드시던 그 채소가 신장을 너무 힘들게 했습니다.
채소가 저를 이렇게 만들었다고요.
여러분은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가장 먼저 느껴지는 게 상쾌함이 아니라 몸 전체에 은근하게 퍼지는 어떤 막연한 무거움일 때가 있었나요? 눈은 약간 부어있고 얼굴도 조금 붓고 종아리는 누가 꽉 조여놓은 듯해서 땡기고 차가운 바닥에 발을 딛는 순간 발이 돌처럼 무겁게 느껴지는 그런 아침 말입니다. 화장실에 가서 거울을 보면 하룻밤 사이에 몇 살은 더 늙은 것 같은 모습이 순간 스쳐 지나갑니다. 출근 준비를 하다가 늘 신던 신발이 갑자기 조금 꽉 끼는 것 같고 양말 자국은 평소보다 더 깊게 남고 기분은 너무 축 처져서 그냥 앉아서 한숨이나 쉬고 싶어집니다. 사람들은 흔히 날씨가 변해서 그렇다거나 전날 늦게까지 일해서 그렇다거나 혹은 음식을 조금 짜게 먹어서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런 일이 반복적으로 날마다 계속된다면 몸이 여러분에게 어떤 신호를 보내고 있는데 여러분이 아직 귀 기울이지 못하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특히 밤에 화장실을 여러 번 가게 되고 다시 침대로 돌아와도 쉽게 잠이 들지 못해 다음날 아침 머리가 멍하고 정신이 흐릿한 상태가 이어진다면 더욱 그렇습니다. 아무리 더 자려고 해도 잠은 얕아지기만 하고 아무리 건강하게 먹으려고 해도 몸은 점점 더 무거워지는 느낌이 든다면 말이죠. 제가 만난 많은 한국 분들은 한결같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는 진짜 깨끗하게 먹는데요. 왜 이렇게 피곤한 걸까요? 그분들은 싱겁게 먹고 채소 많이 먹고 고기 적게 먹고 물 잘 마시고 매일 걷기만 하면 건강을 지킬 수 있다라고 믿습니다. 그 말은 맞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채소와 올바른 섭취 방식을 선택했을 때만 그렇습니다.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사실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겉보기엔 건강해 보이는 음식도 오십 세 이후에는 오히려 신장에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신장이 내려앉기 시작하면 몸은 지금 여러분이 겪고 있는 바로 그 사소한 증상들로 신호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그걸 무심코 지나치고 있을 뿐입니다. 신장은 수십 년간 쉼없이 일해온 정수기 필터와도 같습니다. 젊을 때는 필터가 깨끗하고 힘이 좋아서 무엇을 먹어도 빠르게 처리해줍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필터에 심지가 닳기 시작합니다. 여과 속도는 느려지고 미세한 찌꺼기들이 점점 더 쌓여가며 식단의 아주 작은 변화에도 쉽게 과부하가 걸릴 수 있습니다. 더 위험한 건 신장은 아프지도 않고 경고음도 없이 조용히 성능이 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발이 붓고 피로하고 잠이 잘 안 오고 야간뇨가 늘어났을 때쯤이면 이미 신장 기능이 꽤 많이 떨어진 경우가 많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저는 여러분이 잠시 멈춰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제가 방금 설명한 증상들이 여러분이나 가족에게도 익숙하게 느껴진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을 남겨주세요.
한국에서는 건강정보를 나누는 걸 서로를 챙기는 자연스러운 마음 표현이라고 생각하니까요. 만약 오십 세 이상에게 맞는 채소를 종류별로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리길 원하신다면 댓글에 일 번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반응이 있어야 더 실질적이고 가까운 내용을 준비해 드릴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유호진이라고 합니다. 삼십 년 넘게 진료해온 전문의이며 현재 대학병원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환자분들이 같은 질문을 하며 제 진료실 문을 두드렸습니다. 저는 정말 건강하게 사는데 왜 신장병이 생긴 걸까요? 잊을 수 없는 한 사례가 있습니다. 서울 외곽의 조용한 아파트 단지에 사는 강민수 씨였습니다. 누구나 그분을 보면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이분은 진짜 건강하시겠다. 이 사급 있다. 담배도 안 피우고 술도 안 마시고 매일 아침 한강 근처 공원을 천천히 걸으며 운동하고 식사도 늘 채소, 두부, 찐 생선으로 깔끔하게 드셨습니다. 아내 한지원 씨는 남편이 티비에 나오는 의사가 하라는 대로 먹는다고 자랑스러워하곤 했습니다. 그들의 냉장고에는 늘 몸을 정화한다고 광고되는 채소들, 시금치, 케일, 미역, 말린 무이 가득했습니다. 민수 씨는 매일 아침 큰 접시 가득한 데친 채소를 먹으며 이것이 장수의 비결이라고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가을 아침, 산책 중 민수 씨는 다리가 유난히 무겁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걸음은 둔해지고 종아리는 땡기고 숨은 조금 더 가빠졌습니다. 전날 밤엔 이유도 모르고 화장실을 세 번이나 갔다고 했습니다. 며칠이 지나도 증상은 줄지 않고 더 뚜렷해졌습니다. 신발은 더 꽉 끼고 양말 자국은 깊어지고 아침마다 몸은 늘 지친 상태였습니다. 생활 패턴은 그대로였는데도 말이죠. 결국 아내가 저희 병원을 찾자고 했습니다. 검사 결과를 본 순간 가족 모두가 충격을 받았습니다. 신장 기능이 이미 칠십 퍼센트 이상 감소해 있었던 겁니다. 지원 씨는 놀라서 바로 물었습니다. 선생님, 저희는 진짜 깨끗하게만 먹는데요. 짜게도 안 먹고 왜 이런 걸까요? 그래서 저는 그들과 함께 아주 오래 앉아서 식단과 생활 습관 하나하나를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믿기 어려워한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문제는 나쁜 음식이 아니라 좋다고 믿었던 채소들이 현재의 신장 상태와 나이에 맞지 않았다는 점이었습니다. 채소를 많이 먹는 것과 올바른 채소를 먹는 것은 같지 않습니다. 그 작은 차이가 민수 씨를 조용히 신부전 상태로 몰아넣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제가 이 주제를 더 또렷하게 나누고 싶은 이유입니다. 많은 한국 분들이 거의 모든 것을 잘하고 있습니다. 단지 몇 가지 작은 부분만 잘못됐을 뿐입니다.
하지만 그 작은 부분이 신장을 조용히 힘들게 만들기엔 충분합니다. 강민수 씨의 신장 기능이 칠십 퍼센트 이상 떨어졌다는 설명을 가족에게 드린 뒤 저는 아직도 한지원 씨의 멍해진 표정을 또렷하게 기억합니다. 그녀는 계속 같은 말을 반복했습니다. 근데 저희는 맨날 채소만 먹어요, 의사 선생님. 날마다 채소만 먹는데 어떻게 신장이 나빠질 수가 있어요? 그 순간 저는 민수 씨 가족뿐 아니라 많은 한국 분들이 같은 오해를 하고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채소를 많이 먹으면 무조건 좋다고 믿지만 정작 신장이 약해진 뒤에는 모든 채소가 다 같은 채소가 아니라는 사실을 잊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저는 또 다른 환자를 만났습니다. 인천에 사는 김현숙 씨였습니다. 예순 조금 넘은 나이, 마른 체형의 걸음은 느리지만 눈빛만큼은 매우 또렷한 분이었습니다. 진료실에 들어오자마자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허리가 좀 아파서 왔어요. 아마 날씨가 추워서 그런가 봐요. 그리고 요즘 소변 볼 때 조금 따가운 느낌이 있어서 약만 좀 주세요. 그녀는 자신에게 큰 문제가 있을 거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식습관이 매우 규칙적이라고 자랑하듯 말했습니다. 고기도 거의 안 먹고 매일 식탁에는 데친 시금치가 올라온다고 했습니다. 이 말을 듣고 저는 자세히 물었습니다. 시금치를 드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그녀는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아마 일 년은 넘었죠. 딸애가 티비에서 시금치가 피에도 좋고 뼈에도 좋다고 봤다면서 아침마다 큰 접시로 데쳐줘요. 거의 다 제가 먹어요. 나쁜 건 하나도 안 먹어요, 선생님. 하지만 혈액 소변 검사 결과 그녀의 신장 기능은 이미 감소해 있었고 민수 씨처럼 심하진 않았지만 분명 정상은 아니었습니다. 초음파에서는 작은 신장결석도 발견되었습니다. 제가 신장결석이라고 하자 그녀는 눈을 크게 뜨며 말했습니다. 아니, 제가 왜 돌이 생겨요? 고기도 안 먹고 물도 잘 마시는데요. 이를 자검대. 저는 시금치에는 옥살산이 많이 들어있다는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성분은 체내에서 칼슘과 결합해 작은 결정이 될 수 있습니다. 젊고 신장이 튼튼한 사람은 대부분 이런 결정을 소변으로 잘 배출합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고 신장이 느려지면 이 작은 결정들이 요로에 남아 점점 쌓이며 돌이 될 수 있습니다. 시금치를 매일, 그것도 많이 먹으면 신장은 매일 높은 옥살산을 처리하느라 계속 힘들어지는 셈입니다. 마치 매일 집 안에 모래를 조금씩 쓸어 넣는 것과 비슷합니다. 처음엔 치울 수 있어도 시간이 지나면 모래가 돌이 됩니다. 연숙 씨는 한참 말이 없다가 깊게 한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그럼 제가 제일 좋다고 믿었던 음식이 오히려 절 해치고 있었던 건가요? 어, 저는 시금치가 완전히 나쁜 음식이 아니라 이미 신장이 약해진 사람에게는 매일 많이 먹는 방식이 맞지 않을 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중요한 거는 음식을 탓하는 게 아니라 몸이 변한 만큼 식단도 바뀌어야 한다는 사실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환자는 수원에 사는 이정호 씨였습니다.
그는 인터넷에서 유행하는 디톡스 방식들을 따라하는 걸 아주 좋아했습니다. 매일 아침 케일, 시금치, 사과, 바나나에 때로는 씨앗 가루까지 넣은 진한 녹즙 스무디를 만들어 마셨습니다. 설탕도 넣지 않으니 스스로 건강을 위한 그린 주스라고 아주 자랑스러워했습니다. 아내 말로는 그는 매일 아침 그 스무디 사진을 찍어 에스엔에스에 올리며 깨끗한 하루 시작이라고 썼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심장이 두근거리고 몸에 힘이 빠지고 땀이 비오듯 흐르면서 쓰러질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병원에서 혈액 검사를 해보니 그의 혈중 칼륨 수치가 정상 범위보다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는 고칼륨 혈증이라고 하며 심각한 경우 부정맥이나 심정지까지 이어질 수 있는 위험한 상태입니다. 상세히 물어보니 그는 경미한 고혈압이 있었고 혈당도 조금 불안정했습니다. 즉, 신장이 이미 어느 정도 지쳐있던 상태였던 것입니다. 케일을 비롯한 짙은 녹색 잎채소는 칼륨이 많습니다. 일반 식사로 먹을 때는 칼륨이 천천히 들어오니 신장이 처리할 시간을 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한 컵 가득 갈아 몇 분 만에 마셔버리면 신장에는 한 번에 칼륨 파도가 밀려오는 것과 같습니다. 신장이 건강한 사람은 견딜 수 있지만 정호 씨 같은 경우에는 큰 부담이 됩니다. 그는 충격을 받은 얼굴로 물었습니다. 그럼 제가 심장에 좋고 해독에 좋다고 믿었던 그 스무디 때문에 오히려 더 위험해질 뻔했다는 건가요? 저는 그렇다고 말하며 모든 그린 스무디 디톡스가 오십 세 이상 기저질환이 있는 사람들에게 맞는 건 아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신장은 이십 대 때처럼 튼튼하지 않은데 예전 방식 그대로 대하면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강원 근처 시골에 사는 최동진 씨도 있었습니다. 그는 다리가 붓고 눈이 부으며 온몸이 오래도록 피곤하다는 증상으로 서울까지 올라왔습니다. 식습관을 이야기할 때 그는 약간의 자부심을 보이며 말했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먹던 전통식만 먹습니다. 저녁엔 꼭 말린 무 넣고 된장국을 끓여 먹어요. 우리 어머니가 해주시던 방식 그대로요. 하지만 그는 몰랐습니다. 무를 말리면 여러 미네랄이 농축되고 특히 칼륨이 높아진다는 사실을요. 그 말린 무로 짭짤한 된장국을 매일같이 먹으면 신장은 물과 전해질 균형을 맞추느라 과부하를 받습니다. 육십 년 넘게 일한 신장에게는 결코 가벼운 부담이 아닙니다. 실제로 그의 검사 결과는 신장 기능이 많이 떨어진 상태였습니다. 다만 신장은 거의 신호를 보내지 않는 장기라서 그는 전혀 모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또 다른 할머니 박미경 씨는 오래 익힌 김치를 아주 좋아했습니다. 김치는 푹 익어야 맛있지. 그래야 뜨끈한 밥이랑 먹을 맛이 나지. 아들은 짠맛이 위에 안 좋을까 걱정돼 김치를 꺼낼 때마다 끓는 물에 살짝 헹궈 소금을 빼고 드렸습니다.
그래서 마음 놓고 많이 드셨습니다. 하지만 오래 익은 김치는 질산염 니트레이트가 증가할 수 있고 그 진한 김치 국물과 강한 맛은 매일 먹기에는 신장에 좋은 선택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녀는 피곤함과 야간뇨 때문에 저를 찾아왔지만 김치를 줄여야 한다는 말을 듣자 곧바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건 제가 평생 먹어온 음식인데요, 선생님. 이 환자들을 떠올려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모두 건강하게 살기 위해 노력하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술을 많이 마시지도 않고 튀긴 음식도 피하고 기름진 고기도 자주 먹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신장이 약해진 뒤에는 건강하다는 기준 자체가 달라져야 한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채소는 여전히 좋습니다. 하지만 모든 채소가 매일 먹어도 좋은 건 아니고 모든 조리법이 신장에 안전한 것도 아닙니다. 그들의 놀라움과 혼란이 섞인 눈빛을 볼 때마다 저는 스스로에게 다시 말합니다. 의사의 역할은 약 처방만이 아니라 매일 먹는 음식 속의 작은 진실들을 정확히 설명해 드리는 일이라고. 그렇지 않으면 사람들은 익숙한 방식을 계속 이어갈 것이고 신장은 아무 말 없이 조금씩 더 약해져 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아직도 박미경 할머니가 오래 익힌 김치가 신장에 미치는 영향을 설명드렸을 때 내쉬었던 깊은 한숨을 기억합니다. 그녀는 아주 작게 마치 스스로에게 말하듯 중얼거렸습니다. 이걸 젊을 때부터 먹어왔는데 늙어서 이런 고생을 할 줄은 몰랐네요. 하지만 사실 그녀를 배신한 것은 음식이 아니라 몸이 예전과 달라졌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대부분의 환자들이 깨닫지 못하는 부분입니다. 그들은 육십 세의 신장을 이십오 세의 습관으로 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신장은 하루아침에 약해지지 않습니다. 어떤 음식 하나만 먹었다고 바로 망가지는 것도 아닙니다. 신장은 천천히 아주 조금씩 피로해집니다. 마치 여러분이 살고 있는 아파트에 수년간 놓여있는 정수기 필터와 같습니다. 처음 설치했을 땐 필터가 깨끗하고 힘도 좋아 얼마나 더러운 물이 와도 잘 걸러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작은 구멍 사이로 찌꺼기가 쌓이고 물 흐름은 느려지며 결국 새 필터로 교체해야 합니다. 문제는 신장은 필터를 갈 수 없다는 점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한 쌍의 신장으로 살아야 합니다. 오십 세가 지나면 신장으로 가는 혈류 속도는 서서히 감소합니다. 신장 속의 가느다란 혈관들은 탄력을 잃고 낡은 고무호스처럼 조금씩 약해집니다. 그리고 피를 깨끗하게 걸러내는 사구체의 여과막도 더 민감해집니다. 그래서 소금 조금만 많아도, 칼륨이 많은 채소를 한 번에 많이 먹어도, 진한 스무디 한 잔만 마셔도 신장은 마치 긴급하게 야근을 해야 하는 상황에 내몰리듯 일을 하게 됩니다. 더 무서운 것은 신장은 아프지도 않고 붓지도 않고 경고 신호를 제대로 보내지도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냥 묵묵히 일하다가 묵묵히 약해질 뿐입니다. 발이 붓고 피곤하고 야간뇨가 늘고 아침에 입이 마르는 증상들이 나타날 때쯤이면 이미 신장은 적지 않게 지쳐 있습니다. 검사에서 사십, 오십 퍼센트 기능이 감소했다고 나오면 누구나 이렇게 말합니다. 왜 더 일찍 신호가 없었던 거죠? 하지만 사실은 몸이 이미 말해왔고 우리가 그것을 나이 들면 다 그렇지라고 넘겨버린 것뿐입니다. 여러 환자를 보면서 저는 점점 깨닫게 됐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중년의 신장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모른다는 것을요. 그래서 수백 번의 상담 끝에 저는 오십 세 이상 한국인에게 꼭 필요한 세 가지 원칙을 정리하게 되었습니다. 원칙 일. 올바른 채소를 선택할 것. 모든 채소가 다 같은 채소가 아닙니다. 케일, 시금치, 비트잎, 말린 무, 진한 녹색 잎채소들은 칼륨이나 옥살레이트가 많습니다. 젊을 때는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혈압이 조금만 높거나 혈당이 불안정하거나 신장이 이미 지친 중년에게는 이 채소들을 매일 먹는 것이 낡은 기계에 계속 짐을 올려두는 것과 같습니다. 반대로 신장에 순한 채소도 있습니다. 애호박, 가지, 어린 배추, 생무, 깻잎 등은 비교적 부담이 적습니다. 이 부분은 다음 챕터에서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원칙 이. 채소는 종류뿐 아니라 방법도 중요하다. 한국에서는 한때 그린 스무디 열풍이 크게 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환자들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 채소를 갈아 마시니까 더 건강하게 먹는 줄 알았어요. 하지만 신장에게는 이것이 오히려 위험할 수 있습니다. 케일, 시금치에 바나나, 사과까지 넣은 스무디 한 잔은 짧은 시간 안에 신장이 처리해야 하는 칼륨 양을 폭발적으로 증가시킵니다. 우리는 채소를 갈아버리며 실수로 농축시켜 평소라면 접시 한가득 먹어야 할 양을 한 컵으로 만들어버립니다. 반대로 옥살레이트가 많은 채소는 살짝 데쳐 첨물을 버리는 것만으로도 신장의 부담을 확 줄일 수 있습니다. 짠 국물, 진한 채소, 삶은 물을 덜 마시는 것만으로도 신장은 훨씬 편안해집니다. 원칙 삼. 먹는 시간을 바꿀 것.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저녁에 채소 먹는 게 왜 신장에 안 좋아요? 채소인데요. 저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신장은 낮에는 활발히 일하고 밤에는 속도를 줄여야 합니다. 그런데 저녁 식사에 칼륨 많은 채소, 짠 국물, 많은 물을 함께 먹으면 신장은 밤새 쉬지 못하고 계속 일해야 합니다. 그 결과 야간뇨가 늘고 깊은 잠을 못 자고 아침에 더 피곤해지고 신장은 더 지쳐갑니다. 하지만 채소의 대부분을 점심으로 옮기고 저녁은 가볍고 싱겁게 먹으면 신장은 밤에 숨을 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환자들이 말합니다. 그날부터 정말 잠이 깊어졌어요. 부산에 사는 한 할머니는 이 세 가지 원칙을 적용한 뒤 이 주 만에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짠 김치 저녁에 끊고 진한 국물 줄이고 아침 스무디를 끊고 데친 채소로 바꾸자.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그냥 먹는 방식을 조금 바꾼 것뿐인데 밤에 한 번도 안 깨고 아침까지 자요. 전엔 나이 들면 당연히 새벽에 몇 번 깨는 줄 알았어요. 광주의 한 노인도 저녁에 말린 무 된장국을 끊고 점심에 싱거운 생무국을 먹기 시작한 뒤 한 달 만에 부기가 빠지고 혈압이 안정되고 아침에 몸무게 같은 피로가 사라졌습니다. 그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제야 알겠어요. 내 신장이 몇십 년 동안 얼마나 힘들게 일했는지. 이런 이야기를 들은 대부분의 환자들은 똑같은 질문을 합니다. 그럼 도대체 어떤 채소를 먹어야 신장에 좋은 건가요? 바로 그때 저는 한국에서 쉽게 구할 수 있고 맛있고 신장에 특히 부담을 덜 주는 신장 친화 채소 리스트를 소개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다음 이야기에서 다루겠습니다. 제가 항상 환자들에게 추천하는 신장에 순한 다섯 가지 채소에 대해 더 자세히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신장의 부담을 줄이는 세 가지 원칙을 설명드린 후 저는 대부분의 환자들에게서 같은 질문을 받습니다. 선생님, 그럼 저희는 도대체 어떤 채소를 먹을 수 있는 건가요? 그리고 제가 신장에 순한 채소들을 하나씩 말하기 시작하면 많은 분들이 놀랍니다. 알고 보면 한국 부엌에서 가장 익숙하고 가장 평범한 채소들이 오십 세 이후의 몸에 가장 안전한 선택이라는 사실을 잘 몰랐기 때문입니다. 제가 가장 먼저 언급하는 채소는 바로 애호박입니다. 애호박은 부드럽고 수분이 많으며 신장에 거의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여름 별미로 애호박국을 자주 먹지만 사실 신장이 약한 사람에게는 사계절 내내 먹어도 좋은 음식입니다. 인천에 사는 한 환자분은 몇 년 동안 밤에 세 번씩 화장실을 갔습니다. 그분에게 식단을 바꾸도록 권했고 점심에 일주일에 두세 번 아주 싱겁게 만든 애호박국을 먹고 국물은 많이 마시지 않도록 했습니다. 세 주 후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밤에 한 번만 일어나요. 어떤 날은 아예 안 일어날 때도 있어요. 그보다 더 놀랐던 것은 아침에 머리가 맑고 상쾌하게 일어난다는 변화였습니다. 두 번째 채소는 가지입니다. 한국에서는 가지를 잘 안 먹는 분들도 있는데 질감이 부드럽고 색이 진해서 그렇지만 사실 가지는 신장의 미세혈관에 도움을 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잘 조리하면 속도 편하고 칼륨도 적당합니다. 대구의 어느 아주머니는 다리가 무겁고 저리는 증상 때문에 걱정이 많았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후 마늘과 아주 약한 간장만 넣고 가지찜을 만들어 드셨습니다. 한 달 후 그녀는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밤에 쥐도 줄고요. 아침에 일어날 때 다리가 전보다 훨씬 가벼워요. 가지가 이렇게 저하고 잘 맞는 줄 몰랐어요. 세 번째는 어린 배추, 즉 생배추잎입니다. 김치가 아니라 부드러운 생배추를 살짝 데치거나 넣고 끓인 국입니다. 이 채소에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많아서 장 속 독소를 흡착해 신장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대전의 한 할머니는 늘 속이 더부룩하고 열감이 있으며 야간뇨가 심했습니다. 저녁 김치 대신 배추 두부를 넣은 아주 싱거운 배추국으로 바꾼 지 이 주 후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배가 훨씬 편하고 잠이 깊어요. 밤에 물 찾는 일도 없어졌어요. 네 번째는 생무 싱싱한입니다. 한국 식탁의 평생 친구 같은 존재죠. 말리지 않은 생무는 미네랄이 적당하고 소화가 잘 되며 특히 몸에 속열을 내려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신장이 약해지면 몸 안에 따뜻한 열이 쉽게 쌓이기 때문에 더욱 좋습니다. 광주의 한 남성 환자분은 오랫동안 매일같이 짭짤한 말린 무된장국을 먹어왔습니다. 제가 생무를 넣어 싱겁게 끓여 점심에 먹으라고 조언 드린 뒤 한 달 만에 부기가 빠지고 아침 호흡이 가벼워지고 소화도 훨씬 편해졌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채소는 제가 특히 높게 평가하는 깻잎입니다. 깻잎은 향도 은은하고 밥이나 고기와 함께 먹기 좋으며 항염 항균 작용이 있어 요로염이 자주 재발하는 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부산의 한 환자분은 소변 볼 때 항상 따가운 느낌이 있었습니다. 자, 일주일에 몇 번 깻잎을 반찬에 추가하고 자, 낮 동안 물을 충분히 마시도록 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그녀는 분명히 말했습니다. 그 따가운 느낌이 거의 없어졌어요. 그리고 라망에 물론 깻잎이 약은 아닙니다. 하지만 몸을 부드럽게 도와주는 좋은 친구 같은 존재입니다. 제가 이 다섯 가지 채소를 소개하면 대부분의 환자들이 안도하며 말합니다. 아, 그럼 제가 모든 걸 금지할 필요는 없네요. 맞습니다. 필요한 것은 채소를 버리는 것이 아니라 지금의 신장 상태에 맞는 채소를 고르는 것입니다. 극단적으로 바꿀 필요도 없습니다. 가끔 케일, 시금치를 먹어도 괜찮습니다. 단, 매일 먹지 말고 갈아서 농축시키지 말고 그것을 만병통치약처럼 여기지만 않으면 됩니다. 채소 외에도 저는 환자들에게 몇 가지 중요한 습관을 당부합니다. 소변이 마려우면 참지 말 것. 특히 지하철이나 운전 중일 때 더욱. 잠들기 직전 물을 많이 마시지 말 것. 대신 하루 동안 충분히 마실 것. 하루 이십, 삼십 분 가벼운 걷기를 할 것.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신장도 편해짐. 저녁은 일찍 싱겁게 먹어 신장을 밤에 쉬게 할 것. 늦게 자지 말 것. 깊은 잠은 신장 회복의 필수. 이 변화들은 작아 보이지만 수많은 환자들을 지켜본 제 경험으로는 효과가 놀라울 정도로 큽니다. 강한 약이 필요한 사람이 아니라면 식습관과 생활습관만 조금 조정해도 몸이 가벼워지고 야간뇨가 줄고 부기가 빠지고 아침이 훨씬 상쾌해집니다. 여기까지 읽어주셨다면 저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바쁜 한국 사회에서 자기 몸을 이해하려고 시간을 내는 것 자체가 이미 건강을 챙기기 위한 귀한 선택입니다. 오늘 제가 나눈 이야기들이 자, 여러분의 신장을 더 잘 돌보고 많은 분들이 무심코 겪는 실수를 피하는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이 정보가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오십 세 이상이거나 기저질환이 있는 가족에게 꼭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신장에 좋은 식단 혹은 질환별로 더 자세한 영상을 원하신다면 댓글에 특히 일 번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반응이 다음 내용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이 긴 이야기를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과 가족분들 모두 늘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고 신장이 매일 조금이라도 더 숨쉬기 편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